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합리모델 일 강부터 사 강까지 모두 어, 인터넷 강의로 다 수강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종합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 강까지 다 보셨어요? 댓글 다 달으셨어요?
네.
아직 못하신 분? 아, 오늘 가셔서 꼭 하시고, 예, 나중에 뒤늦, 너무 늦게 달리면은 지각 내지는 결석 체크해서 감점이 되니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금까지 했던 목차를 잠깐 써볼게요. 어, 처음에 합리모델 일 강은 교수체제 개발이었습니다. 교수체제 개발. 우리 화면에 글씨 잘 잡혀요?
네.
네. 두 번째는 그 중에서도 딕과 캐리의 수업체제 설계 모델을 어, 배웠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우리 지난주에 했었던 거죠. 뭐 했죠? 지난주에 주제가 뭐였어요? 요구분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늘 뭐죠? 오늘 주제. 그렇죠. 교수분석 또는, 또는 학습 과제 분석이라고도 합니다. 하고 다른 말로 이제 교수분석이라고도 하고, 저는 이것을 풀어서 쓰기를 가르칠 내용을 분석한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교수체제 개발에서의 키포인트는 이 체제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체제라는 단어는 영어로는 시스템이죠. 자, 시스템의 의미는 구성 요소들이 무엇을 달성하려고 유기적으로 서로 상호 작용하는 집합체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정의할 때는 일단 요소들이 있어야 되고요. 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상호작용하는가 하는 것이 예, 필요합니다. 여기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할 때는 그 관계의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네모 안에 들어갈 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공통의 목적이죠.
제가 시험 문제를 낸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이 체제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드려요. 아마 인강에서도 나왔을 건데요. 홍영일 교수님의 수업을 수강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체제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요.
이수민님, 아니다. 왜 아닐까요? 어떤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예, 정말 아닙니다. 맞았어요. 근데 왜 아닐까요?
강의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선생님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강의를 듣고 싶어서 하는 분들 이렇게 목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맞습니다. 잘하셨어요. 확실히 인강 수강한 벌써 사 주가 됐는데도 여태 기억을 잘 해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수업을 잘 이수하는 게 여러분들의 공통의 목적인가요? 개별적인, 개개인의 그냥 목적인가요? 개별적 목적이죠. 공통의 목적이라는 건 합심할 때 이룰 수 있는 것을 공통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 합심해서 이루는 것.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저를 이 자리에 강의를 듣기 위해서 합심해서 저를 불러 세웠다. 여러분들이 몇 명이 모여야지만 이 제가 오기 때문에 했다. 뭐 이러면은 여러분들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저를 불러오는다는, 저를 불러서 강의를 듣겠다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합심을 하면 그땐 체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개인이 수강 신청을 했고 오직 여러분 혼자만 들으면 되는 거잖아요. 누가 듣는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공통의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은 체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시험 문제를 내요. 주관식으로. 그럼 여러분들은 체제가 아니다. 왜? 공통의 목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이 수업을 진행하는 홍영일 교수와 수강생 여러분들을 묶어서 보면 체제일까요? 아닐까요? 이때는 그때그때 달라요. 여러분과 제가 한마음 한 뜻으로 한 가지 뜻을 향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그 목적을 놓고서 이야기하면 체제가 되고요. 네. 저는 이 시간을, 강의 시간을 때우는 게 목적이고, 여러분은 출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는 어떤 버티는 게 목적이고, 이런 식으로 되면 뭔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실은 우리가 여기 지금 한 삼십 명이 강의실에 있는데 같은 뜻을 공유하고 있다는 확신이 드세요? 저하고 여러분이 같이? 갸우뚱거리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아마 그 여러분 마음 상태에 따라 다를 거예요. 그래서 체제라는 거는 결국적으로는 객관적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뜻을 모은 사람들이 한마음 한 뜻으로 할 때 서로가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체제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 주관적으로 형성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가족이나 민족처럼 태어날 때부터 이미 정해진 것처럼 보여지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 정해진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라 할지라도 본인이 원하면 탈퇴할 수 있잖아요. 국적을 포기한다거나 아니면 서로 부부가 갈라서 이혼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다 가능합니다. 체제라는 거는 이렇게 예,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뭘 배웠냐면 딕과 캐리 모델을 배웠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화살표 방향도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까지 간 다음에 여기가 형성평가인데요. 이 형성평가 하고 나면 화살표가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는 거죠. 이게 왜 이렇게 화살표가 돌아가요? 그렇죠. 수정. 형성평가 자체가 수정을 하기 위해서 하는 평가이고, 그래서 이, 이걸 수정한다. 마지막에 이제 여기 총괄평가가 옵니다. 지지난주 이 수업을 할 때는 핵심이 뭐였죠? 뭐 이 순서도 되게 중요하고 이 열 개의 요소들이 구성 요소가 몇 개인가요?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공통의 목적을 어떤 목적인가요? 그 목적은 여기서 나와요. 여기. 첫 번째 단계에서 요구분석을 통해서 목적을 확인하는데, 여기서 확인한 수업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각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해요. 어떻게 상호작용해요? 그것이 화살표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앞 단계가 다음 단계에 영향을 미치면서 중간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수정 검토하는 이런 모든 좀 이렇게 서로 복잡한 관계를 통해서 결국 뭘 달성하려고 한다? 요구분석을 통해서 확인된 목적을 달성하려고 한다. 까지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강조했던 포인트는 일, 이, 삼, 사, 오 번. 여기 이제 오 번 단계, 육 번 단계가 뭐냐면 오 번이 평가도구 개발, 육 번이 뭐였죠? 그렇죠. 수업, 전략, 수립. 왜 오 번이 육 번보다 앞서야 되나? 시험 문제를 수업 지도안 다 짠 다음에 수업 전략이 수업 지도안 짜는 거예요. 수업 지도안 다 짜고 나서 수업을 하면서 마지막 중간고사 보기 일주일 전에만 문제를 내도 될 것 같은데, 어째서 수업도 시작도 하지 않고 수업 전략도 세우지 않았는데 왜 시험 문제를 먼저 만들라고 하는가? 여기 사 번은 이제 목표, 학습 목표죠. 수행 목표 또는 학습 목표를 개발합니다.
목표, 학습 목표 있고 수업 전략 세우고 하면 되는데 왜 중간에 시험 문제를 먼저 만들으라고 했을까? 이 얘기를 했었죠. 기억나시는 분? 그 이유가 기억나시는 분? 안 시킬 테니까 손 들어보세요. 어, 아무도 없어요? 아, 기억나세요? 아, 한 분. 또. 아, 시험을 봐야 되겠다. 과제 대체하지 말고. 어, 왜 아무 반응도 없으세요? 어, 막 보통 그러면 어, 교수님 그건 아니지요. 막 이러고 이렇게 반응을 하셔야 되는데. 네. 기꺼이 시험을 받아들이시겠다는 뜻인가요?
아니.
저기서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다리.
<laughs> 아, 이 카메라 때문에 주, 주눅 들으신 거예요? 네. 아, 이게 일, 이 교시와 삼, 사, 삼, 사 교시는 몇 번을 찍었어요. 계속. 그래서 거기는 되게 활발해요. 막, 예, 딱 손을 들고 카메라 얼굴 앞에 와도 막 자신 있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미 보셨겠지만. 보셨나요, 근데? 지난주 삼, 사 교시 찍은 거 올린 거 보셨어요? 보신 분? 다들 너무, 어, 보, 어, 보셨어요? 어때요? 그냥 느낌.
아,
잘, 그러니까, 오케이, 카메라 다시 전환해 주시고.
네.
오, 아주 그냥, 네, 격렬하게 반응을 하시네요. 자연스러웠어요? 아니면 어때? 어색했어요?
아, 자연스러워요.
되게 자연스러웠죠, 그쵸?
네.
네. 자연스러워 주셔야 됩니다. 왜 수업 전략 수립 먼저 평가 도구를 개발해야 되냐면, 수업 전략 자체가 이 수업 전략이 평가 도구에 맞춰서 개발하라는 뜻이에요. 네. 시험 문제를 먼저 만들어 놓고 이 시험 문제에 우리 반 아이들이 다 백 점을 맞으려면 내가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이렇게 수업 전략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내 수업 목표가 뭐지 하고 수업 전략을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시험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으니 이 시험 문제에 애들이 다 백 점을 맞게 하려면 어떻게 가르쳐야 되나를 수업 전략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다른 수업 전략이 나와요, 그러면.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이게 바로 교육공학에서 제시하는 여러분들한테 가이드해드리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수업의 방법론 중에 매우 중요한 핵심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수업 전략을 세울 때, 수업 지도안을 작성할 때 학습 목표를 염두에 두라, 아니면 시험 문제를 염두에 두라. 시험 문제를 염두에 둬라. 그럼 학습 목표는 그러면 안 중요하다는 뜻인가요? 아니죠. 당연히 시험 문제가 학습 목표 달성 여부를 평가하려고 만들었다는 전제하에, 어 그러면 학습 목표와 시험 문제는 같은 건데 학습 목표를 보면서 수업 지도안 짜는 것과 시험 문제를 보면서 수업 지도안 짜는 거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내용.
구체적인 내용 맞습니다. 시험 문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평가할 건지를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백 미터 달리기를 시험을 본다고 해볼까요? 내가 체육 선생님인데 백 미터 달리기, 백 미터를 십오 초 안에 뛸 수 있다. 이게 학습 목표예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수업 지도안을 짠다면 백 미터를 십오 초 안에 뛸 수 있게끔 뭔가 막 출발할 때 어떻게 해야 하며 막 이런 거 알, 알려주겠죠. 열심히 막 다른, 반박, 다른 박질하는 연습도 막 시킬 거고. 우리, 우리 체육, 체육 전공 여기 다 계시네요. 백 미터 달리기 나중에 학습 목표 평가 어떻게 하실래요?
평가요?
네.
뭐 그냥 단순하게 시간 재야죠.
뭘로?
스톱워치로요.
스탑워치로? 출발은?
출발은 뭐 뭘 센서를 이용한다던가 아니면은 화약총 요즘 예전 예, 옛날에는 화약총 썼는데 예,
화약총. 그 옛날에 화약총 썼죠. 아니면 호루라기를 하거나.
예,
결정해보세요. 뭘로 하실래요? 화약총 아니면 호루라기.
좀 화약총.
화약총. 자, 그럼 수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수업을 그럼 화약총에 맞춰서 계속 연습.
그렇죠. 만약에 수업을 호루라기나 자, 뭐 그냥 자, 자, 뛰어! 하고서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딱 시험 본다 해놓고서 화약총 쏴보세요. 그러면 여학생들이 하다가 화약총 쏘에 나, 놀라 자빠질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 깜짝 놀라서 출발이 지연된다거나 완전히 다른 거예요. 목표와 시험 문제에 맞춰 수업 지도안을 짠다는 거는 이렇게 구체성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네. 아주 단편적인 예를 들었지만 우리가 여태까지 배워온 모든 수업에서 여러분의 학창시절 경험을 돌이켜보세요. 그러면 시험 문제를 볼 때 배신감 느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어, 이런 문제 낼 줄이야 하면서 막. 예. 이 잘, 잘 가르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학생이 잘못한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이 예, 정말 이렇게 배신때린 거예요? 뭐, 어쨌든 하여간 이상한 거죠. 잘못된 거죠. 적어도 바람직한 거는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를 여기까지 한 거고요. 다 기억나시죠, 이제? 기억나셔야 됩니다. 자, 여기 Dick and Carey 모델까지 그렇게 배웠습니다. 열 단계가 순서가 다 정해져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순서에 매우 의미가 있는데 그 중요한 의미 중에 대표적으로 오 번, 육 번의 순서가 왜 꼭 이래야 되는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확실하게 네 하거나 리액션이 확실하면 카메라를 돌리지 않고도 아, 지금 학생들이 막 반응하고 있구나가 이렇게 녹, 녹음이 되잖아요. 그럼 카메라를 안 돌려도 돼요. 그러니까 아, 안, 안 그러면 카메라를 돌려주세요. 반응이 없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왜 평가도구 개발의 수업 전략보다 앞서야 되는지 이해가 이제 되시나요?
네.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요구분석을 바로 지난주에 했는데, 요구분석은 이런 합리 모델의 몇 번째 단계?
첫 번째.
가장 첫 번째 단계 일 번. 일 번 단계, 첫 번째 단계라고 어, 말씀을 드렸죠. 이 요구는 우리가 왜 해요? 왜 생기는 거죠? 우리가 뭔가를 기대하기 때문에 예, 요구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카톡방에 공유해드린 그 용타 스님의 행복론 강의에 들여다보니까 우리 스님은 욕구라는 말을 쓰셨어요. 욕구와 소유. 뭔가 우리가 소유하고 싶은 것에 대한 기대 또는 욕구가 있고 실제로 소유한 것을 분수로 쓰니까 내가 욕구, 기대하는 것 분의 실제로 소유한 것을 이렇게 분수로 표현하면 이게 곧 행복이다. 근데 이 행복을 극대화하려면 방법이 뭐라고요? 이 기대를 영으로 만들면 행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강의가 제가 카톡방에 공유해드린 용타 스님의 놀라운 예, 강의였죠. 자, 근데 이 영으로 만든다는 게 지난주 제 강의를 잘 기억하신다면 이게 뭐예요? 우리 교육공학에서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해요? 이게 포기입니다. 포기. 그리고 포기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치는 포기, 그 다음에 수용하는 포기. 즉 무조건 또는 그냥 사랑하는 거. 수용한다는 건 사실은 사랑한다는 거예요. 예. 사랑한다는 말을 뭐 거창하게 말할 것 없이 오케이, 나는 너의 뭐 양말 매일 거꾸로 벗어도 괜찮아. 뭐 그냥 좋아. 이렇게 하는. 반대는 뭐라고요? 예. 이제는 이별이야. 안녕. 끝. 빠이빠이 하는 겁니다. 근데 둘 다 결과는 같아요. 그 효과는 똑같습니다. 어떤 효과냐면 더 이상 내가 기대하는 것 때문에 받을 스트레스가 없어요. 실망이라는 것 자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홀가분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시원해지고, 예, 그러면 우리가 저절로 느끼는 감정은 이, 아, 행복하다 이렇게, 예, 저절로 나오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기대를 쉽게 없애버리면 욕구를 내려놓으면 되게 좋은데 정말 이거는 어렵습니다. 예, 사람이 이 기대, 바라는 거를 이렇게 싹 지워버린다는 건 되게 어려워요. 내가 자식을 낳았으면 당연히 자식이 잘 되길 바라야, 바라는 건 인지상정이라고 할 정도로, 그쵸? 그러면 내가 이 기대를 못 버리겠다. 기대와 요구를 못 버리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기대라는 게 뭐라고 했어요? 그는 도대체 왜 그걸 못하냐?
이거에 대한 어떤 그 답답함, 실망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에 대한 이유 또는 원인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이유와 원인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어떻게 나누어져요? 왜, 왜 못해요? 그 사람이 도대체 그걸 왜 못해요? 몰라서 못하죠. 몰라서. 근데 안 몰라요. 알아요. 알면 왜 못할까요? 몰라서면.